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13강 선생님이랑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 문장 이제 순서 배열했었고요. 순서 이제 나열하는 거 그런 것들 했었는데, 아, 삽입이죠. 문장 삽입까지 했었는데, 요 13강 문제는 거의 공짜로 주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문제 푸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일단 요 문장은요. 이렇게 문장에서 첫 번째 문장이 주어질 거고요. 첫 번째 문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1번, 그 다음에 뭐 2번, 그 다음에 이렇게 3번, 그 다음에 4번, 그리고 5번. 자, 이렇게 문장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주어진 흐름에 맞지 않는 문장을 찾아내는 문제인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문장과 1번 문장, 보통 1번 문장까지 같이 보셔도 되는데, 자, 우리 이렇게 첫 문장과 1번 문장에서 뭘 잡냐면은요. 당연히 글의 대상을 잡고요. 자, 글의 대상을 잡고 요거에 대한 속성, 즉 필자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주장하고 있는지 요 두 가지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때 제일 중요한 게 이 문제는 거의 95% 이상이 전반부의 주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주제를 확실하게 잡아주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쭉 가다가요. 글의 대상이 만약에 바뀌면 그 친구 집어주시면 되고요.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오면은 글의 대상은 바뀌지 않지만 요 필자가 주장하는 부분에서 바뀔 수 있으니까요. 요거 유념해 주시고 문제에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요. 바로 1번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1번 한번 가볼게요. 무관한 문장 찾기 1번입니다. 자, 뭐 한다? 여기 전반부에서 뭐 잡아라? 아, 글의 대상과 속성 잡아라. 이게 조금 만약에 조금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이 문제를 풀 때 연습할 때는 여기에다가 글의 대상이 무엇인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글의 대상이 무엇인지 알겠죠? 적어주시고 요거에 대해서 필자가 어떻게 주장하고 있는지 요거 두 가지를 적어주시고 문제를 풀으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나중에는요, 안 적어도 자연스럽게 되니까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자, 1번 문장 갑니다. The water that is embedded in our food and manufactured product is called virtual water. 이렇게 이게 첫 문장이네. 자, 물은요, 주어고요. 자, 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that 이하가 수식이 되는데 여기 뒤에서 뭐 나왔습니까? 비동사와 그리고 pp가 쓰였으니까 수동태네요. 동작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embed라는 단어부터 알아야겠네. Embed. 자, embed라는 단어는요, 요게 끼워 넣다라는 동사예요. 끼워 넣다.
체크해 주시고. 자, 그러면은 수동태니까요. 끼워 넣은 겁니까? 끼워 넣어진 겁니까? 그렇죠. 끼워 넣어진 거죠. 그러면은 물인데 끼워 넣어진 거죠. 어디에요? 자, in our food. 그렇죠? 우리의 음식에 끼워 넣어진 물은요. 자, and 그리고 manufactured product. manufacture 만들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과거 분사니 pp니까요. 만들어진 상품은요. 주어가 여기 하나, 그리고 주어 두 개네요. 자, 이러한 상품은요. is called 불려집니다. 그죠? 뭐로서 불려집니까? 아, virtual water. 가상의 물이라고 불려주네요. 자, virtual water는요. 가상의라는 뜻이죠. 자, 가상의 물이라고 불려진다라고 했네요. 자, for example에다가 노란색 형광펜을 쳐볼게요, 여러분. For example이라고 하는 거는요. 지금 여기에서 예시가 나온 거니까 이 친구 위에 있는 문장이 주제문이잖아. 그죠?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글의 대상은 뭐냐면요. 물인데 어떤 물입니까? 가상의 물이라고 하는 거네요. 가상의 물, 즉 virtual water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에 대해서 필자가 뭐라고 주장하냐면요. 우리 음식 사이에 들어간 거고요. 제조된 상품에서 나온 거네요. 뭔가 정확하게 속성은 잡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가상의 물이 어디에서 쓰였다? 어떠한 식품 속에서 쓰였다. 그죠? 요 정도만 잡아주시면 되는 거겠죠? 자, 한번 가봅시다. 자, about 265 gallons of water. 자, 약, 여기서 about이라고 하는 거는요. 숫자 앞에서 쓰인 거니까 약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약 256 gallon이죠. 물에 대한 256 gallon은요. 자, is needed. 필요가 되어집니다. To produce, 뭐 하기 위해서요? 생산하기 위해서요. 2 pounds of wheat. 어떤 밀에 2파운드의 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약 265갤런이 사용되네요. 자, 1번 문장 가봅시다. So, 그래서요. The virtual water. 뭡니까? 가상의 물은요. 글의 대상 일단 포함됐고요. 자, 뭐에 대한 가상의 물입니까? Of these 2 pounds of wheat. 어떤 요 밀이죠, 밀. 자, 밀에 대한 2파운드에 대한 이런 가상의 물은 몇 그램이다? 아, 몇 갤런이다? 265갤런이다. 글의 대상 들어갔고요. 식품 안에 들어간 거니까요. 1번 그냥 지워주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은 문제라고 했습니다. 2번입니다. 자, virtual water 뭡니까? 그 가상의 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is also present. 자, also에다가 노란 펜 형광펜 칩니다. 노란색 형광펜 치시면요. also라고 하는 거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죠?
자, also라고 하는 거는요, 선생님이 추가 개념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 앞에 나오는 내용이나 요 뒤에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 뭐 예시가 하나 나오면은요, 요거에 대한 예시 두 번째를 설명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상관관계 꼭 밝혀주시고요. 자, 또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합니다. 어디에서 존재합니까? In daily products, 어떤 일상적인 식품, 상품 속에서도 물이 존재한다는 거잖아요. 자, 예시 1번에서 뭐라고 했죠? 아, 밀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뭡니까? 아, 일상적인, 그죠? 일상적인 그런 상품에서도요, 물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자, 뭐와 같은 것들이요? 수프, beverage, 음료수 또는 liquid medicine, 어떤 물약 같은 것들에 일상적인 상품에도 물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아, 가상의 물이 식품뿐만이 아니라 뭡니까? 스프 같은 거에 또 들어간다. 즉 식품 맞네요. 2번 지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3번 갑니다. However, 그러나, 그죠? 그러나 라고 했으니까요. 당연히 뒤에 있는 내용 조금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3번 문장 가보면요. 그러나요. 자, it is necessary to drink as much water as possible to stay healthy. 이렇게 나왔죠? 자, it 가주어고요. 자, 그리고 is necessary 뭡니까? 그것은 필수적이에요. 자, 여기에 있는 to 동사는요, 여기 있는 주어를 대신 받은 친구니까요. 뭐 하는 것은요? To drink, 마시는 것은요, 필수적입니다. As much water, 많은 물이죠. 자, 요겁니다. 우리 as 그리고 as possible. 자, as as possible 하면은요, 가능한 한이었죠. 그죠? 가능한 한이니까요. 자, 뭡니까? 아, 가능한 한 많은 물을 마시는 것은요, 필수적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To stay healthy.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자, 여러분들, 이거 맞는 말이다. 되게 그럴듯한 말이다. 라고 하시면 당연히 안 됩니다. 여기에서 뭐가 빠졌죠? 아, 가상의 물이라고 하는 것도 빠졌고, 식품이라고 하는 것도 빠졌네요. 둘 다 빠졌기 때문에요. 정답은 3번이죠. 어렵지 않은 문제라고 했습니다. 이 친구 굉장히 빨리 풀어주시는 게 중요한 문제고요. 이 친구 4번 문장을 읽어봄으로써 한번 확인 한번 해봅시다. 일단 정답 요 3번 문장은 통째로 날리시는 게 맞죠. 자, every day, 매일매일이요. 매일매일 human, 인간들은 consume, 소비합니다. 그래서 lots of virtual water, 어떤 많은 그런 가상의 물을요, 섭취합니다. 어, 가상의 물 들어가 있네요. And 그리고 the content of virtual water.
이러한 가상의 물이요. 가상의 물의 content, 어떤 내용물 같은 것들은요. 뭡니까? Vary가 동사네요. 다릅니다. 뭐에 따라서요? According to product, 어떤 상품에 따라서요. 아, 굉장히 다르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4번도 이상이 없는 문장 동그라미입니다. 자, 5번입니다. 예를 들면요. 뭐와 같은 것들이 있냐면 to produce 2 pounds of meat. 자, to부정사에다가 밑줄 딱 쳐주시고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뭐냐면은요. 우리 문장 가장 앞에서 이렇게 to부정사가 딱 나오면은요. 쭉쭉 가다가 동사가 잡히는 경우가 있죠. 자, 이런 경우에는요. 우리 to부정사 어떻게 해석합니까? 주어처럼 해석하죠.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동사하다예요. 그러면요, to produce 2 pounds of meat. 아, 2파운드의 고기를요, 생산하는 것은 requires가 여기에서 동사로 잡힌 거네요. requires 요구합니다. About 5 to 10 times as much water as to produce 라고 나왔는데 일단은 형광펜 쳐놓습니다. times에다가 형광펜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as, as에다가 형광펜 쳐볼게요. as, as. 자, 배수 표현이라고 하는 건데 이 친구 조금만 이따 잡을게요. 일단 해석 먼저 해봅시다. 약 5배에서 10배 정도 더 많은 물을 가지고 있어요. 뭐보다? 생산하는 것보다요. 2 pounds of vegetables, 2파운드의 야채를 생산하는 것보다요. 5배에서 10배 많은 그런 물을 요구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것도요. 가상의 물이고요. 그죠? 물이 필요하다라고 했으니까요. 식품과 연관이 되어 있네요. 정답 5번도 아니고요. 정답은 3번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아까 초록 색깔 형광펜 쳤었던 그런 비교급 배수 표현에 대해서만 조금 정리를 하고 자, 넘어갑시다. 배수 표현. 자, 뭐냐면은요, 우리 배수 표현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죠? 배수 표현. 자, 이 배수 표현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냐면요. 당연히 A를 비교를 하는 건데 어떻게 비교를 하는 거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뭐 두 배라는 표현은요. A 다음에 twice라는 표현을 썼으면 되겠죠. twice. 얘 자체가 이제 두 배고요. 만약에 이제 세 배, 네 배, 다섯 배 뭐 이런 식으로 쓰시려면요. 뭐 two, 그죠? 두 개 또는 뭐 three. 자, 이렇게 쓴 다음에요.
그 다음에 times를 써주시면 돼요. times. 그러면 얘 자체가요, 두 배죠. 그죠? 두 배, 세 배, 뭐 10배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자, 첫 번째 여기 뒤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 중에서요, 비교급 er이라든지 more 같은 우등 비교 같은 것들을 써줄 수 있는데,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er이라든지 more이 쓰였을 때는요, 뒤에 반드시 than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 조금만 잡아줍시다. 자, er이라고 하는 거나 more이 나오면은요, 뒤에 뭐가 따라 나온다? than이라고 하는 게 따라 나오고요. 비교하는 대상 B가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근데 요거는 쉽습니다. 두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 여기에다가 별표 칠게요. 자, 우리 배수 표현에서는요, 뭐도 쓸 수 있냐면요, as 다음에 as도 쓸 수 있어요. 원래 이 as, as는요, 만큼, 그만큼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앞에 두 배, 세 배, 이런 표현이 나오게 되면은요, 해석이 조금 달라요. 자, 위에 거부터. 자, 두 배 더 뭐뭐 하다죠. 두 배 더 뭐뭐 하다. 뭐보다? B보다죠. 자, 여기서 as, as는요, 만큼, 그만큼이 아니고요. 얘도 똑같은 뜻입니다. 더 뭐뭐 하다죠. 요 as를요, 보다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요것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요, 배수 표현 그렇게 어려운 거 없으니까요. 요 정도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알겠죠? 자, 요거 필기해 주시고, 자, 뒤에 있는 문장 다시 한 번만 해석해 볼게요. 그러면은 볼게요. 자, 봅시다. 자, 고기를 생산하는 것, 2파운드의 고기를 생산하는 것이요, requires 요구합니다. 약 5배에서 10배 더 많은 물을 요구합니다. as를 뭐라고 해석해야 됩니까? 보다라고 해석해야 되죠. 자, 생산하는 것보다죠. 2파운드의 채소를 생산하는 것보다 10배에서 5배 더 많은 물이 필요하다라고 했으니까요. 해석 조금 조심해 주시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3강의 2번 이거 끊지 않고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 문제도 똑같습니다. 글의 대상 한번 같이 잡아볼게요, 선생님이랑. 자, 글의 대상 잡아주시고요. 자, 요거에 대한 뭘 잡는다? 그렇다. 속성을 한번 잡아봅시다. 갑니다. 자, public speaking, 대중연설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대중연설. 자, 대중연설이라는 것은요. 자, is audience centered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에다가 대시 찍어줬으면 조금 더 좋은 문장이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여튼 자, 대중연설이라고 하는 것은요, audience centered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요, 청중 중심이다. 즉 관객 중심이다 라는 거네요.
그죠? Because 왜죠? 왜냐하면은요, the speakers 말하는 사람들은요, listen to 귀를 기울이기 때문이에요. Their audience 그들의 청중들에게 귀를 기울이기 때문이에요. 뭐 하는 동안이요? During speeches 어떤 연설을 하는 동안 그들의 청중을 듣는데요. 듣기 때문에 청중 중심이다라고 했고요. 한 문장 더 읽어볼게요. 아직 1번 안 나왔으니까. 자, they 그들은요. 여기서 they는요, 당연히 뭘 가리키겠습니까? 그렇죠. 앞에 있는 speakers를 가리키는 거겠죠. 그래서 말하는 사람들은요, monitor 감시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감시하다. 자, 그들은요, 감시합니다. The audience, 청중들을 감시합니다. 아, 청중들을 감시하는 게 아니라 뭘 감시합니까? 청중들의 피드백을 감시를 하네요. 맞죠? 청중들의 피드백을 감시를 해요. 즉, 얘는 동격이에요. 동격. 자, 즉입니다. 즉. 자, 즉 뭡니까? The verbal. 어떤 말로서 나온 거죠. 구두적인 표현이라든지 non-verbal, verbal, non-verbal이죠. 어떤 말로서 하는 표정이, 아, 말로서 하는 그런, 말로서 하지 않는 그런 시그널, 신호들을요. 즉 피드백이라고 하는 걸 감시한대요. 자, 명사 하나 나왔고요. 그 뒤에 뭐 나왔습니까? An audience라고 주어 하나 나왔고요. give라는 동사 나왔으니까 이 친구 뭡니까? 수식어구죠. 이겁니다. 자, 명사 하나 나오고요. 그 뒤에 아무것도 없이 주어 동사 따라 나오면 선생님이 해석 어떻게 한다 했죠? 그렇죠. 주어가 동사하는 저 종소리가 들리네요. 제가 시간 개념 없이 촬영하다 보니까 예, 이해 좀 해주세요. 괜찮네요. 자, 가봅시다. 자, 주어가 동사는 앞명사입니다. 그러면요, 청중들이요, gives a speaker, 어떤 그런 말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그런 언어적인 표현이라든지 비언어적인 표현, 즉 청중들의 피드백을 감시한다라고 되어 있었네요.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글의 대상은 뭡니까? 자, public speaking. 어떤 글의 대상은요, 연설 요런 거라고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아니면은요, 스피커라고 잡아주셔도 괜찮아요. 스피커. 말하는 사람들이고요. 요거에 대해서 필자가 주장하는 거는요, 그들이 뭘 감시한다? 청중의 피드백을 감시한다죠. 청중의 피드백. 그죠? 요걸 감시하는데요. 자, 언어적이거나 또는 비언어적인 거래요.
이게 정리됐습니까? 요거 중심 딱 잡으신 다음에 갈게요. 자, 가봅시다. 자, audience feedback 뭡니까? 청중들의 그런 피드백은요. often indicate 필수어이네요. 체크합시다. indicate. 자, indicate라는 단어는요. 자, 암시하다 이런 단어예요. 암시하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요. 자, 청중의 피드백은요. 종종 암시합니다. 뭐를요? Whether 이하를 암시합니다. Whether listeners understand. 잠깐만 봐요. 자, 요것도 조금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딱 찝을게요. 자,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온 다음에요. 우리 whether라는 친구 나오고 여기에서 문장 잡힌다. 그러면은요, 이 whether라는 친구는요, 이 동사에 대한 목적어로 쓴 거죠. 그죠? 해석 어떻게 합니까? 뭐뭐인지 아닌지를 하시면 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동사합니다. 계속 가볼게요. 자, whether 인지 아닌지를 암시한다 또는 나타낸다 하셔도 되죠. 자, 듣는 사람들이요, 이해하고 있는지 이해하고 있지 않은지 또는 have interested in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또는 가지고 있지 않은지. 자, 마지막이네요. 그리고 또 뭡니까? Are ready to accept. 아, 받아들이는 거고 준비가 되어 있다니까요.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되어 있지 않은지를요 암시합니다. 뭐에 대해 뭘 받아들입니까? 그 말하는 사람의 생각이죠. 재밌네요. 자, 그러면 1번 문장은요, 이상 있습니까? 없습니까? 1번 문장? 그렇죠? 1번 문장은 그렇게 이상될 게 없죠. 뭡니까? 연설이고요. 청중의 피드백입니다. 다시 청중의 피드백이고요. 연설입니다. 이상 없네요. 2번 넘어갑니다. This feedback. 이러한 피드백은요. 피드백 들어갔고요. Assist 도와줍니다. 뭘 도와줍니까? The speaker. 그 연설자를 도와주죠. 자, 그러면요. 피드백 들어갔고요. 연설자 들어갔습니까? 얘도 이상 없네요. In many ways. 여러 가지 방식으로요. 3번입니다. 계속 한번 가볼게요. 자, it helps the speaker know when to slow down, explain something more carefully, or even tell the audience that she or he will return to an issue in question and죠. 이거 죄송해요. Question and answer session at the close of the speech. 자, 문장 길다고, 얘들아, 문장 길다고 절대로 쫄고 들어가시면 안 돼요. 한번 선생님이랑 한 문장 한 문장 봅시다. 자, 첫 번째는요. help라는 동사 조금만 체크해 볼게요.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help라는 동사는요. 요 help라는 동사는요. 목적어 나온 다음에 to부정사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준사역 동사라고 하는 친구기 때문에요. 여기 있는 to를 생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알겠죠? 그러면요. 목적어가 요 동작을 하는 것을요. 그래서 하는 것을 돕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가봅시다. 자, 그것은요, 도와줍니다. The speaker. 그죠? 말하는, 발화자, 발표하는 사람이요, 아는 것을 도와주죠. 그죠? 자, 요 know에 대한 목적어는요, when 이하입니다. 이것도 잠깐만 봐요. 자, 우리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면은요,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이 to부정사를요, 뭐뭐 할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알겠죠? to가 뭐다? 뭐뭐 할지다. 그러면은요, 그 청중이 말하는 사람이 아는 걸 도와줘요. When to slow down. 언제 뭐 해야 할지, 언제 속도를 늦춰야 할지를 알게 해주고요. 그리고 언제 뭐 할지 explain something more carefully. 언제 더 자세하게 무언가를 설명해 줄지. 자, 또는 뭡니까? Even tell. 심지어 언제 말해줄지. 자, 여기서 동사 1번, 아, 동사 1번이 아니네요. 미안해요. 자, slow down이 동사 1번, 그리고 explain 동사 2번, tell이 동사 3번 다 여기 when to에 걸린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심지어 언제 말할지죠. 뭐를요? 청중들에게요. that 이하를요. She or he will return to an issue. 자, 그녀나 또는 그가요. 언제 뭐 할지. Will return to an issue. 어떤 문제로 언제 다시 돌아갈지. 그죠? 그것을요. 언제? In a question and answer session. Session 하면은요, 어떤 기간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세션이 무슨 느낌이냐면요. 질문하고 문답 시간이라고 있죠. 우리 Q&A라고 하는데요. 질문과 그런 대답을 받는 시간을 answer session, question and answer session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질의응답 시간 정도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 질의응답 시간이요. 언제? At the close of the speech. 그 발표의 거의 끝자락 쪽에서의 질문 기간 동안에 어떤 그 문제로 언제 돌아갈지에 대해서 청중들에게 심지어 언제 이야기해 줄지를 언제 이제 이야기할지를 아는 것을 도와주게 한다. 문장 조금 복잡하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잠깐 볼게요. 스피커 들어갔고요. 그죠? 청중, 아니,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들어갔고, 그리고 뭡니까? 어떤 청중에 대한 반응이죠. 언제 이제 뭐야, 속도를 늦출지, 그리고 언제 뭐 더 자세하게 설명할지, 이렇게 풀어서 설명한 게 다 뭡니까? 앞에서 쭉 이야기해 왔었던 청중의 그런 뉘앙스, 신호를 잡은 다음에 그거를 토대로 이제 언제 가르쳐 줄지, 언제 천천히 얘기할지 이런 내용이겠죠. 3번도 이상 없습니다.
4번 갈게요. 자, it is important for the speaker to memorize his or her script to reduce on-stage anxiety. 자, 구문 한 번만 잡을게요. 자, 무슨 구문이냐? 요거죠. It 그리고 is 형용사. It is 형용사. 얘가 이제 하나의 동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for 다음에 이렇게 명사 잡히고 to 부정사 잡히는 거예요. 자, it is 형용사, for 목적어, to 동사입니다. 알겠죠? 자, 여기에 있는 for는요, 언제든지 생략하셔도 되는 거고요. 해석해보면, 자, 그것은 가주어죠, 얘. 자, 그것은 is 형용사, 형용사합니다. 자, 요 명사는요, 뭐뭇이 뭐뭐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예문 선생님이 하나만 드려드릴게요. 봐봐요. 자, it is important. 자, 중요합니다. 그죠? 자, 선생님 밑에다 쓸게요. For you to clean up your room 이라는 문장을 보면은요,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it 그것은요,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For you 당신이요, 뭐 하는 것은요, to clean up your room 당신의 방을 청소하는 것은, 아이고, 을이라고 썼네요. 은이죠. 청소하는 것은요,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요, it is important 그것은 중요합니다. 누가요? 아, 말하는 사람이요. To memorize his or her script. 아, 그 또는 그녀의 어떤 스크립트라고 하면 대본이죠. 자, 대본을 기억하는 것은 뭐합니까? 중요해요. To reduce on-stage anxiety. 무대 위에서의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한 대본을 외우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 이 글이 언제부터 대본 외우는 게 중요하다라는 내용이었나요? 이 말하는 사람과 뭐에 대한 관계였죠? 그렇죠. 이 청중들의 반응에 대한 글이었으니까요. 정답은 4번. 이것도 쉽게 찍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5번도 한번 봅시다. 청중의 피드백 다시 등장했습니다. 알겠죠? 청중의 피드백은요. 자, assist 도와줍니다. 뭐를요? The speaker 그 말하는 사람들을요. assist 도와줍니다. In creating 뭐 할 때요? In ing 하시면요. Ing 할 때입니다. 자, 만들어낼 때요. A respectful connection 어떤 존경받을 만한 그러한 연결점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요. 아, 피드백은요. 말하는 사람을 도와준다라는 거죠. With the audience, 뭐 청중들과 함께하는 연결점이죠. 자, 이렇게 해서요. 일단 2번까지 한번 선생님이 끝낼 거고요. 자, 그 다음 강의에서 선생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